에, 렘넌트들과 성도님들이 제일 많이 질문하는 게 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렇게 질문을 많이 합니다. 에, 또 그러고 어, 어, 현실에 부딪히면 굉장히 어려움이 많지요. 그러니까 이 어려움 많은데 아, 내가 신앙생활이 참 잘 안 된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고요. 또 어떤 렘넌트들은 뭐 심지어 난 잘 안 믿어진다, 뭐 이런 렘넌트도 있고요. 어떤 렘넌트들은 에, 이, 나는 왜 기도 응답이 없냐, 뭐 이런 질문들도 많이 하고요. 또 어떤 렘넌트들은 나는 우리 집에 너무 어려운 문제 많기 때문에 참 힘이 들다, 뭐 이런 대부분 그런 얘기들. 또 뭐 학교에, 에, 학교 생활이 에, 내게는 좀 힘들다, 뭐 이런 렘넌트도 많고요. 뭐 어른들도 마찬가지겠습니다만은, 어, 렘넌트들이 그런 많은 생각들, 질문들 많이 하고 있고요. 또 어떤 렘넌트들은 뭐 교회 와서 내가 뭐 메시지 잘 귀에 들어오지 않는다, 뭐 이런, 어, 렘넌트도 있고요. 뭐 여러 종류 렘넌트들이 있단 말이에요. 에, 에베소 오 장 십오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앞으로 어디 가든지 그렇게 하세요. 자세히 주의하여 보라 그랬습니다. 내 생각대로 보지 말고 에베소 오 장 십오 절에 보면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어, 여러분들이 자세히 보면은 아니거든요. 여러분이 뭐 그, 에, 가장 쉬운 일로 집에 가보면 여러분 부모님들이 막 이 화목하지 못하고 막 이런 집도 많아요. 근데 자세히 보면 그게 아니에요. 자세히 보면은 지금, 어, 이분들이 뭔가를, 어, 어디다 대고 호소하는 거거든요. 자기의 어려움을 호소하는 겁니다. 그걸 제대로 받다 보면 여러분 진짜 어떤 제대로 된 기도가 나옵니다. 그런 기도. 여러분 어디 가보면요, 막 이, 막 이 불량배들을 이렇게 보면요, 막 확, 막 고함 지르고 막 집어 던지고 이렇게 합니다. 그 어떻게 보면 아이고 무섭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아닙니다. 그 사람들이 굉장히 마음이 약합니다. 정신력이 아주 약한 게 불량배요. 조금 더 견디지 못하고요, 막 그냥 사고 내고 감옥 가고 그래요. 그 실제로 보면 다 착하다니까 약한 사람들이 우리는 뭐든지 잘 보면 거꾸로 보게 됩니다. 아유, 공부하는 게 막 힘들다. 그거는 누구나 있는 다 상황인데도 꼭 자기가 어려운 자기 혼자만 당하는 것처럼 그렇게 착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구원받았는데 그건 여러분이 받은 게 아니고 하나님 주신 거기 때문에 이유도 없어요. 큰 은혜지요. 그런 것인데 그걸 가지고 우리가 뭐 이제 이렇다 저렇다 할 그게 없죠. 그건 단지 우리가 착각을 이렇게 자꾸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많이 보면 어렵다. 뭐 어떤 때는 보면 내가 착각을 했기 때문에 그 다음 응답을 또 뭐 오겠죠. 또 착각이 응답되어 오겠죠. 이렇게 자꾸 연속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렘넌트인데 <clears throat> 자세히 주의하여 보라니까요.
주의하여 보면은 아닙니다. 지혜를 가지고 딱 보면 그게 다 들어있어요. 에, 지금 대학 시험도 두고 뭐 수시 또 앞으로 여러분도 뭐 수능 많이 남아 있겠죠. 에, 미국의 렘넌트 둘이가 미국의 아주 좋은 대학에 시험 치러 갔어요. 시험 치러 갔는데 한 명은 공부를 잘해요. 잘하는데 한 명은 될 것이고 될 건데 이 한 명 공부를 못해. 이래가지고 둘이서 그래도 같이 가는데 가면서 걱정, 친구가 걱정해주고, 야, 뭐, 니 뭐, 그래도 힘내라, 막 이렇게. 공부 못하니, 쉽게 말하면 니 공부 못하니까 힘내라, 이 말이지. 예, 그렇게 한 거예요. 시험 치는데 공부 잘하는 놈 떨어지고 못하는 놈이 걸려서. 이런 이 충격 먹은 거예요. 떨어진 아이가. 떨어진 애는 진짜 공부 잘하거든. 얘 떨어졌어. 근데 얘는 공부 그 걱정하고 갔는데 합격했어요. 물론 하나님 계획이 있겠죠. 그러나 이제 우리 인간적으로 볼 것 같으면 쉽게 말하면 공부 잘하는 떨어진 그 학생은 조금 이거 막 이 조급하고 당황해 실수한 거예요. 근데 이제 이 공부 잘 못했지만 얘는 좀 차분하게 가서 뭐 자기는 안 될 수도 있으니까 뭐 내가 최선을 다해보게 차분하게 이게 걸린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는 뭐 시험을 친다 뭐 한다 할 때는 그런 것도 굉장히 차이 많습니다. 내 친구 하나는 아주 전교에서 일 등을 계속해온 아이인데 우리 학교로 초등학교 전학에 왔는데도 계속 그걸 잘해요. 그 잘하는데 걔는 대학 못 갔습니다. 어, 대학 그 시험 칠 때 우리는 그때 예비고사를 했거든요. 예비고사 치는 날 교통사고 났어요. 그래가 참 안타깝지요. 예비고사 치기 바로 첫날 아침에 교통사고 나가지고 병원으로 갔는데 어떻게 시험 칩니까? 그래가지고는 치료 회복되기 힘들 상황이 왔어요. 그 대학이 뭡니까? 아무 활동도 못해요. 그래서 내가 볼 때, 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차분히 하나님 축복하셔야 되는 거지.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는데 어떤 아이는요, 갑자기 시험 치다 배가 아파가지고요. 그럴 수도 있거든. 왜냐하면 이 긴장된 데다가 음식 뭐 제대로 안 맞고 하면 그래 될 수 있어요. 또 뭐 어떤 학생은 가다가 말이야 시험 장소 그걸 갖다가 왜 그걸 지각합니까? 지각을 해가지고요. 이렇게 난리. 그래 어떻게 시험을 칩니까? 맨정신 정신 차려가지고 여유 있게 칠까 말까 하는 시험을. 그래 막 아슬아슬하게 달려가면 못 들어가고 나면 이런 식으로. 아무것도 아닌데. 우리 보통 머릿속에서 내가 침착해지는 거하고 흥분한 건 점수 차이 몇 개 남는데 거기서도. 그렇잖아요. 똑같은 거기서 그렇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런 부분들은 이제 지나가는 일들인데 여러분들은 지금 뭘 해야 되느냐. 이때 제일, 제일 실수하기 쉬운 게 시험 칠 때입니다. 왜냐? 합격해야 되니까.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디 가야 되잖아요. 이렇게 실수하기 쉽습니다. 에, 여러분은 지금 뭘 해야 되는 거니까 아무 걱정하지 말고 평생을 위한 준비를 해야 돼요. 여유 있게요.
솔직한 말로 대학 시험을 하면 더 쳐도 되지만은요. 여러분 나이 들어가가지고 평생에 오는 답들이 없으면 평생을 고생합니다. 그렇게 그런 걱정하지 말고 자꾸 에, 세상 사람들, 선생님들, 부모님들 말 참고하지 그걸 다 그대로 들으면 안 돼요. 아, 그래요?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자녀 렘넌트인데 딱 정신 딱 차려서 말씀을 봐야지. 그 선생님 얘기다. 선생님 얘기는 진실, 진실하게 참고해야지. 그 부모님도 우리를 사랑하는 부모님이기 때문에 진심으로 듣고 참고하는 것이지 그게 내가 뭐 이렇게 저렇게 좌우될 필요는 없습니다. 학교 선생님 여러분 잘 되라고 하지 어떤 학생이 잘못되면 좋겠다 그런 선생님 아무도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잘 되라고 하는 말이니까 내가 좋게 참고를 하고 여러분이 이제는 어린 아이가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이제는 다 큰 쉽게 말하면 미래를 가진 렘넌트고요. 또 여러분이 이제 앞으로 대학 가야 되고 사회를 가야 됩니다. 가야 되기 때문에 지금 이제는 짧은 시간에 여러분이 아 내가 이제는 평생을 위한 준비를 진짜 하는 거다. 이렇게 생각을 딱 하고 일단 지금부터 이제 자세를 좀 갖추는 겁니다. 자세만 갖추는데도 굉장히 도움됩니다. 에, 여러분 간혹 보면 남자들은 이게 이 격투기 좋아하잖아요. 보면 뭐 옛날에 뭐 이 뭐 권투도 나오고 뭐 이게 뭐 요즘 뭐 유에프씨 같은 게 나오고 이러잖아요. 이 나는 옛날에 그런 운동을 그 많이 했는데 나오면 내가 딱 보면은 아 쟤가 지겠다. 이게 대부분 판단이 나와. 딱 나왔는데 하는데 보면요. 어디가 다르냐? 자세가 달라요. 벌써 이 잘하는 사람은 몸 움직이는데 원 중심이 빨리빨리 돌아오는 자세가 돼 있어요. 근데 원 중심이 빨리빨리 안 돌아가면 결국 집니다. 그렇게 내가 대충 파대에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렇게 이제 탁구를 치도 그렇잖아요. 탁구 이리 치고 가만히 있습니까? 빨리 돌아와야 그 다음 걸 치지. 그렇게 원 자세가 갖춰져야 돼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지금부터 이제 자세만 갖추는데도 굉장히 도움됩니다. 왜냐하면 거의 학생들이 자세 안 갖추고 흔들흔들 하기 때문에 여러분 약간만 갖추는데도 점수도 그 다음에 뭐 사회생활도 앞으로 뭐 모든 도움돼요. 여러분 심지어 면접을 해도 자세가 갖춰진 사람하고 완전 다르거든요. 요 조금만 이렇게 갖춰도 어, 됩니다. 그래서 이게 평생 발판돼요. 실제로 아무것도 걱정하지 말고 한번 자세히 보세요. 에, 여러분들이 지금 에, 요렇게 되면서 약간만 기도의 규모를 찾아내라. 지금부터. 어, 여러분이 이렇게 묵상을 하고 편안한 시간 가지면 뇌에는 굉장한 영향이 생깁니다. 그게 공부하는 데 굉장히 도움됩니다. 그리고 지금 저 불신자들은 삼 단체에서는 명상 가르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명상보다 더 좋은 묵상이라는 기도의 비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약간 기도가 뭐냐 이렇게 하면은 여러 가지 설명이 필요하겠습니다만은 여러분을 뇌를 쉬게만 하는데도 도움돼요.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꼭 순간순간 하면 더 좋습니다. 여러분이 꼭 아침 시간, 뭐 이 시간 안 정해도 순간순간에 여러분이 이 묵상하는 시간을 가지, 가져라. 이래만 가져도 굉장한 발판 됩니다. 여러분이 뇌를 조금 쉬게만 해주고 편안하게 해주면 해도 과학적으로는요, 한 삼십 배 발달되는 것을 과학자들이 증명을 했어요. 근데 우리가 진짜 기도할 수 있다면 성경에 보면 거의 백 년, 천 년의 응답이 왔잖아요. 이런 축복을 하나님의 자녀에게 다 줬는데 대부분 신자들은 못 누리고 지나가요. 제 같은 경우는 한 십 퍼센트 누렸을까 뭐 그래요. 그럼에도요, 응답 굉장히 커요. 참 안타깝지요. 지금부터 여러분 이제, 여러분이 이제 어린 아이가 아닙니다. 여러분 이제 시대 책임져야 될 렘넌트입니다. 렘넌트이기 때문에 지금 좀 이제, 어, 순간순간 내 같은 경우는 몇 시에 기도한다 이렇게 정하지 않아요. 그러면요 힘들어요. 제 같은 경우는 모든 상황 눈 뜨면 자기 전에, 그 다음에 낮에는 상황 따라 움직입니다. 예를 들어 뭐 차를 탄다 하면 일제히 뭐 소리 같은 게 나는 필요 없잖아요. 차를 타면 내 나름대로 이제 묵상 기도를 시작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서 굉장히 내가 힘을 얻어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제 지금부터 이제 이런 축복을 가지고 시작을 해야 됩니다. 고삼일수록 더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제 더 이제 급박한 것만 남아있기 때문에 또 잘못하면 착각할 것만 남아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부분에 굉장한 힘을 지금부터 가지기 시작해야 됩니다. 꼭 기억해야 돼요. 여러분 렘넌트이기 때문에요. 이렇게 될 때 여러분에게 뭐가 나오는 거 하니까 이 속에서 달란트가 나옵니다. 어떤 사람은 십 퍼센트 더 가라니까 고민하는 사람이 있어. 큰일 났네 말이야. 우리 유목사님 설교 들으니까 십 퍼센트 되라는데 나는 공부 못하는데. 그 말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가야 될 길이 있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떤 사람은 자기가 가야 될 길 아닌데 공부 잘해가 서울대학 나와가지고요, 취직 못하는 사람도 많아요. 그럼 서울대학 들어가기 쉽습니까? 힘들게 들어가 취직도 안 되는 사람 많아. 왜냐? 잘못된 길을 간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여러분의 길이 정해져 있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이거를 도저히 내가 알 길이 없잖아요. 내가 안다는 건 그냥 하고 싶다, 막 이 정도. 나는 저기 취미다, 조금 좀 소질이 있다 이 정도지 모르거든요. 그럼 소질이 뭐 우리가 뭐 한 개 두 개입니까? 하고 싶다는 건 늘 변하는데. 그렇잖아요.
우리 아들은 어릴 때 보니까 뭐 군인들 보면 군인 하고 싶다 말이에요. 맨날 그래, 그죠. 아, 나는 이제, 어, 이제 목사 안 한다 하면서 누가 해랬나? 어느 날 보니까 경찰 한다고 하더라고요. 총 들고 돌아다니네. 경찰 한다. 한번 심방을 딱 갔어요. 심방 갔는데 그때 뭐 누구 초청에 데리고 갔어요. 얼마나 맛있는 것 많이 차려놓고 용돈 주고 하니까 아빠 나 목사 하려고 해도 그래 해라. <laughs> 이런 식으로 늘 변하거든 우리는. 그래서 여러분이 약간만 이걸 지금 가신다면 어느 날 정확하게 나옵니다. 이게 나와져야 여러분이 이제는 뭐 일 퍼센트로 가고 일을 가는 거 아닙니까? 이게 나와져야. 이런 걸 찾는 게 지금 여러분 진학 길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너무너무 안타까운 거는 여러분을 당황시키는 게 많아요. 막 점수 내야죠, 스펙 쌓아야지, 뭐 이 당황시키는 게 많으니까 뭐 논술 뭐 이런 거 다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러니까 이 얼마나 여러분들이 이제 막 여러분 자신을 자체로 못 찾게 돼요. 그래서 빨리 이거로 힘을 얻어라. 지금부터 자세를 갖춰서 힘을 얻어라. 어느 정도인가 하니까 여러분은 그야말로 대학을 가는 것이 아니다. 대학 가지만은 나는 하나님의 천명과 소명, 사명을 따라가는 거다. 여기에 대해지면 돼. 이거는 여러분 조금 응답받았기 때문에 요 자세만 갖추면 됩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이제 이 기도 속에서 이게 지금 당장 해야 될 게 있잖아요. 이런 부분들 당장 여러분들은 지금요 여러 가지 이제 앞으로 이게, 어, 스펙들 쌓아야 됩니다. 이런 거 저런 경험도 하고 뭐 어느 공부도 쌓아야 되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뭐 이제는 앞으로는 어디를 가도 이게 논술 부분 이런 부분들은 다 이게 준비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 여러분들이 이제 학업에도 이제 이 등급이 나오잖아요. 이건 쉽게 말하면 점수지요. 이런 것들 당장 해야 되는 부분이니까. 자칫 잘못하면 여기만 매일 수 있습니다. 어, 여러분이 학생 시절을, 이 고등학생 학생 시절을 삼 년을 보내고 중등부를 삼 년을 보내고 하는데 올라오지 않습니까? 중등부에서 이미 어느 정도 판단이 나거든요. 그러면 고등부에서는 여러분들이 이제는, 어, 진짜 이걸 찾아야 돼요. 이걸 찾고, 어, 막 전혀 걱정 안 해도 되는 게, 에, 저는 많은 걸 봐왔잖아요. 저는 본래 내 뜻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저는 원래 공부 잘했어요. 좋은 대학 간다. 저는 직업도 정해서 내 손 혼자 정했다니까요. 나는 앞으로 법관한다. 그래 정해서. 그게 망구 내 생각이라. 하나님은 나를 법관이 틀렸단 말이 아니고 하나님은 나를 전도자로 준비를 하신 거예요. 그거 발견하는데 그래 오래 걸린 거야. 내가 지금 이걸 몰라가지고.
조금만 기도하면 될 건데 그거 몰라가지고 죽도록 고생을 내가 이십, 삼십 년 했다니까요. 그러다가 이제 내가 은혜 받으니까 이제 깨달아지잖아요. 아, 내가 이게 전도를 해야 되는데 이러다 보니까 이제 신학을 하고 이렇게 된 게 그래 된 거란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그동안 그렇게 다 놓쳤는데도 결국 내가 하나님 은혜 받은 게 다 회복시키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잘해가지고 점수를 많이 따면 사실상 유리합니다. 그러나 꼭 그런 건 아닙니다. 지금 성공해온 사람들 통계 쭉 내보세요. 꼭 그런 건 아닙니다. 그래서 대부분 보면은 뭐 이렇게 공부 잘하는 사람들이 교사, 교수 많이 하죠. 아, 아는 게 있으니까 아무래도 해야 돼요. 그럼 뭐 공부 잘하는 사람들이 주로 뭐, 뭐 법관 이런 뭐 주로 뭐 옛날에는 은행 공부. 근데 공부 못하는 사람 같은 사람 보면요, 돈 많은 사람 많아요. 공부 잘하는 사람 은행 직원 앉아 있는데 공부 못하는 게 돈 벌어가지고 은행에 저축하러 가잖아요. 그렇게. 그러니 뭐 꼭 알 수는 없는 거예요, 그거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요런 축복을 이 속에서 지금부터 이제 준비를 시작해라. 평생에 해야 될 걸 지금 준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그래서 가능하면은, 어, 이 왜 자꾸 이렇게 이 묵상을 하고 자세를 갖추라 하는 거 하면은 쉽게 말하면 여러분들이 온몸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게 이거니까요. 이거 힘을 얻어야 되니까. 결국은 내 힘 아닙니까? 막 공부하는 이게 꼭 얻어야 됩니다. 혹시 누가 질문했어요. 목사님 복식호흡은 왜 합니까? 뭐 어떻게 합니까? 쉽게 말하면 우리 뇌에다가 몸에 가장 많은 산소를 공급시키는 겁니다. 그 호흡을 하는 거지. 보통 우리는 짧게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길게 해서 여러분 학생들은 필수입니다. 쭉 그렇게 호흡을 시키라. 우리 산소가 몸에 들어오면 이십 퍼센트, 온몸 가운데 이십 퍼센트를 뇌에서 소비를 합니다. 그만큼 내가 이게 약간만 산소 몇 초만 끊어지도 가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부분에 힘을 좀 얻으라는 거죠. 어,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어, 대학 들어가서 할 수 있는 거를 정리를 하고 준비해야 돼요. 자, 대부분 학생들이, 에, 제가 보니까 우리 아이들도 그렇고 잘 이렇게, 에, 직업에 대한 얘기 부분들이 이 잘 소통이 잘 안 돼요. 여러분 지금 컴퓨터를 예를 들어 봅시다. 컴퓨터는 어떤 면에서 앞으로 직업 아닙니다. 그거는 모든 사람이 하는 겁니다. 그걸 직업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제가 어릴 때 직업 중에 운전이라는 게 있었다니까요. 제 어릴 때 직업 중에 운전이라는 직업이 있었어요. 그 말은 대부분 사람이 운전면허증이 없었던 겁니다. 그리고 차도 없고. 그러나 그 중에서 운전면허증 가진 사람이 있어요. 그럼 그 사람은 그걸 직업으로 나가서 버스 운전도 하고 저 나가 트럭 운전도 하고 이렇게 직업이라니까요. 근데 지금은 트럭을 자기가 자기 끌고 다니잖아요.
그렇듯이 앞으로 이제 어떤 직업 부분에 직업이 되지 않고 흘러가는 거, 이게 전문화가 돼가는 게 있다니까요. 그래서 전문화 넘어서 세계화 되는 게 있잖아요. 영어 이론은 전문화가 아닙니다. 그건 세계화지. 그렇잖아요. 누구나 다 하는 걸 내가 전문화 이래버리면 그거 가지고는 살기 힘들죠. 그래서 여러분이 가능하면은 조금 이렇게 이 사자라 붙는다는 말은 자격을 딴 겁니다. 한자를 쓰는 이유는 여러분 좀 글자를 이해하시기 위해서. 이 정, 정의는 무슨 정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거 뭐죠? 권입니다. 이런 부분들을 렘넌트들 보고 구체적으로 파고드는 게 되죠. 그러면 전체 한번 보세요. 모든 성공자들 파트 전부 사자 붙었습니다. 다. 약간 다르게 이사자도 있습니다만은 교사들은 이사자죠. 이지만은 거의 사자 다 붙었습니다. 뭐 교사, 약사, 의사, 판사, 뭐 변호사, 세무사 싹 다 사자. 그 말은 자격증 땄다 이 말이에요. 정은 뭡니까? 그보다 더 구체적인 거죠. 내가 딴 거요. 그보다 더 구체적인 게 뭐냐? 뭘 가진 겁니다. 권. 내가 뭐 어떤 권리권, 소유권, 무슨 권을 가진 겁니다. 이렇게. 그리고 굉장히 렘넌트들이 구체적이지 않은 방향 속에서 이제 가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들을 어, 미래를 놓고요. 지금부터 딱 보고 구체적으로 해야 된다. 그 전에 내가 얘기 안 했습니까? 똑같은 여학생 둘이가 부산에서 내가 키운 제자인데 한 명은 그냥 부산서 교대 들어가서 공부를 했어요. 근데 얘는 구체적인 걸 잡아. 한 명은 서울까지 올라왔다니까. 부산에서 서울 올라오기 옛날에 힘들잖아요. 서울까지 올라와가지고 공부했는데 좋은 대학 나왔어요. 아직도 취직 못하고 있어요. 근데 얘는요, 부산에서 지방이지만 구체적인 걸 잡은 거예요. 쉽게 말하면 교사가 된 겁니다. 초등학교 교사가 되니까 얼마나 구체적입니까? 어릴 때부터 교회에서 율동하고 피아노 치고 해놓으니까요. 그걸 학교 가서 하니까 막 인기 선생이 됐어. 아, 저 선생님 춤 잘 춘다 이래. 그냥 다른 사람들 교회 안 오고 교회에서 늘 하니까. 와, 저 사람 못하는 게 없네. 피아노도 잘 치고. 뭐 교회에서 늘 쳤으니까 뭐. 그리고 아, 진짜 말도 잘한다. 늘 기도했잖아요. 아이들 가르치고. 월등히 앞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보고 이제는 아, 내가 이제 앞으로 이렇게 구체적인 뭘 해야 되겠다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주로 보면은 이제 예, 나머지 부분들은 보면요.
첨단 부분이 있잖아요. 첨단 부분이 뭡니까? 뭐 생명공학 이런 거 첨단 부분이잖아요. 아주 이게 이런 부분도 있습니다. 그죠? 이런, 이런 부분을 하든지 아니면 거의 다가 차지하는 게 이 부분이죠. 뭐 경제, 금융도 포함되어 있습니다만 일단 이렇게요. 나머지 모든 것들은 인포메이션이라는 이 아이티에 대한 기, 저 미디어입니다. 미디어이기 때문에 미디어를 여러분 선택할 때는 그거는 어디까지나 미디어인 줄 알면 돼요. 그게 구체적인 데거나 이랬다 누구나 다 하는 거기 때문에 잘 알아서 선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미디어를 선택해도 어, 예를 들어 아, 알다시피 빌 게이츠는 선택을 잘한 거죠. 그 중에 한 칸 더 뛰어넘어서 아주 이게 이 소프트를 발전시켰단 말이에요. 그렇게 막 시대 확 뒤집었잖아요. 뭐 그런 어떤 구체적인 거를 이렇게 붙잡아야 여러분들이 이제 간다. 지금의 그 시간표를 가질 제일 중요한 때이기 때문에 갈등할 필요도 없고 갈등할 시간도 없어요. 여러분들 낙심할 이유도 없고 아주 낙심할 이, 뭐 그런 단계도 아니고요. 여러분이 이제 낙심하려면 한 팔십 대 가서 그때 가서 하고 지금은 빨리 준비해. 자세를 빨리 갖추고요. 이렇게 나가면 여러분들이 많은 그, 어, 이익들을 보게 되고요. 다른 사람 살리는 그게 되집니다. 그래서 단순한 지금은 생각 바꿀 것은 불신자처럼 내가, 어, 자, 어떤 학교로 간다, 취직한다 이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내가 평생을 놓고 가야 될 준비를 지금 한다. 그렇게. 이게 제 같으면은, 어, 만약에 어떤 중요한 거 있을 때 여기에 맞춰서 유학까지 그냥 가겠습니다. 근데 거의 그냥 갑니다. 그래서 여러분 참고할 것은 국내에서 공부하는 거, 어, 문제될 거 없습니다. 미국 가가지고 쉽게 말해서 공부하고 와서 성공한 사람은 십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거의. 영어 조금 하는데 그것도 거의 영어 갖고는 안 됩니다. 그래서 영어가 어느 정도 돼야 됩니까? 뭐 그는 예, 우리가 지금 한국에서 말 딱 들으면요, 저 유목사님 한 얘기는 말투가 부산 사람 말투고, 또 저 사람 하는 말투는 전라도 말투고, 저 사람 하는 말투는 저 경기도 말투, 뭐 저, 저 충청도 말투 이렇게 알잖아요. 그 정도 영어 알아야만 되는 거거든요. 그래 하려면 뭐 어릴 때부터 아, 저건 시카고 영어다, 저건 어디 뭐 헐리우드, 이게 다 알아채잖아요. 영어 잘하는 사람들은요. 그 정도인데 말이죠. 우리는 말 알아들을까 말까 하는 수준인데 어렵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무조건 유학만 갔다고 해서 되는 건 아닙니다. 거의 성공률이 제가 알기로는 십 퍼센트도 안 돼요. 많이 잡으면 열 명 중 한 명 막 이렇게. 그 여러분 한국에서 여러분 길을 잘 쳐다보고 했다가 어느 정도 확보를 해놓고 그걸 하나의 큰 스펙을 쌓기 위해서는 외국 가는 것도 좋습니다. 그렇지 않고는 괜히 짱 움직였다가는 그 나는 부모들이 왜 그런지 굉장히 나는 안타깝거든요.
그래서 조금 안타깝다는 생각이 들고요. 저는 솔직히 그 우리 그 손자가 미국을 가는데 나는 거의 반대했습니다. 그거 가야 되느냐. 본인이 뭐 가겠다 하니까 그렇게 했는데, 어, 별로 저는 이게 제대로 방향 안 잡고 그냥 가면 굉장히 그 손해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어, 찬스입니다. 그래서 아무 말 하지 말고 점수 나오는 대로 움직이는데 더 중요한 거는 대학 들어갔습니다. 보통 사람들이 지금 어느 대학 가느냐 이러는데 물론 그것도 중요한데 평생 가는 거기 때문에 중요한데 대학 들어가서입니다. 들어가서 이거 못 찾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좀 김성진 장로 같은 사람은 어떤 면에서는 우리 렘넌트 모델로도 볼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은 강원대학 나왔어요. 강원대는 우리나라에서 뭐 그렇잖아요. 우리나라에 뭐, 뭐 거의 뭐 서울연대 고대 아니면 뭐지 뭐 아닌 것처럼 이렇게 하는데 그, 그분은 강원대 나왔어요. 강원대 나온데도 이 사람이 이 방향을 잘 잡고 자세를 갖춘 거죠. 그리고 일본 가고 미국 가서 공부를 제대로 한 거예요. 제대로 하니까 지금은 세계적인 학자입니다. 저 미국에 엔아이티 그, 그 있을 때 보면은 서울대 출신이 그거 가지고 배우잖아요. 와서. 실력이 있으니까. 그 여러분들이 이제는 대학을 들어가서 어떻게 하냐가 더 중요하다니까요. 이렇게. 그래서 꼭 편안한 마음으로 우리 수험생들 시험 치고 우리 일, 이 학년 학생들은 지금부터 이제 평생을 놓고 내가 하나님 앞에 틀림없으니까 하나님이 내한테 계획이 있으니까 예, 그걸 붙잡고 어, 여러분들이 여유 있게 아주 출발하는 어, 세계복음화의 렘넌트 증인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소문은 좀 나쁘게 났던데 와보니 안 그렇네요. 소문이 나쁘게 나서 우리 고등부들은 설교도 안 듣고 딴 데 쳐다보이고 자고 있다는데 아무도 자는 사람이 없는데 한 명 있긴 있습니다만은. 그래서 아 우리 임마누엘 교회 중고등부 그러면 안 되지. 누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 그래서 뭐, 뭐 졸고 뭐 메시지도 안 듣고. 그래서 난 메시지 안 듣는 사람 누군가 싶어 내가 살펴보니까 에, 에, 그럴 리가 없죠. 우리 렘넌트 중에서도 여러분은 모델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축복하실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하나님이 준비하신 우리 렘넌트들을 위해, 특히 세계복음화의 모델로 준비하신 우리 임마누엘의 렘넌트들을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